약간 이상한데. 잘 맞는 거 맞아? 잘 맞는 게 맞아. 좀 이상하잖아. 이상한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안녕하세요, 교우님들. 이번에는 목회서신입니다. 목회서신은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디도서 이렇게 이 세 서신을 가지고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고, 어, 디모데 교회에 있었던, 아니, 아니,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었던 디모데에게, 그리고 그레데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었던 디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열세 권 서신 중에 바울이 열세 권, 어, 서신, 바울 서신 열세 권 중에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목회 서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의 그 목회를 목사님들만의 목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목회자였던 디모데와 디도에게 사역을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주고, 어, 그것을 바울의, 바울이 그것을 목회자의 심정으로 말하기 때문에 목회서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으로 파고드는 어떤 이단들, 또 거짓 교사들에 대한 대처와 교회 안에 안정된 리더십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 나가야 되냐 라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게 목회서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장로님들만 모아놓고 제가 디모데 전후서를 함께 공부하면서, 디도서를 공부하면서 함께 리더십에 대해서 공부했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생각 진짜 좋은 시간이었거든요. 아주 즐겁고 너무나도 유쾌하고 재밌던 그 시간들이 이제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디모데 전서와 디도서는 좀 목회적인 관점이 좀 많고, 어, 디모데 후서는 개인적인 이야기가 좀 많다라는 것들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기록 연대에 대해서는 사도행전에는 안 나와요. 사도행전 때에 쓰여진 게 아니고 바울이 사도행전에 사역했었던 그 이후, 그 이후의 시절에 쓰여진 책이다라고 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목회서신은 다른 서신서들과는 다르게 문체나 어투가 좀 달라요. 한글 성경에서도 유의 깊게 보면 좀 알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목회서신의 대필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친필로 써서 보낸 편지가 있고 대필로 해서 쓴 편지가 있는데, 로마서 같은 경우는 십육 장에 나오는 것처럼 더디오라는 사람이 대신해서 로마서를 기록해 줬습니다. 그런데 목회서신은 서신서에는 나오지는 않아요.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추측은 가능한데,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에 바른이라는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의 바른이 건강하다라는 헬라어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의학 용어. 그러다 보니까 누구로 추정할 수 있냐? 누가. 누가가 끝까지 바울과 함께하면서 목회서신을 기록하지 않았냐라는 것들을 저희가 추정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성경 순서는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로 돼 있지만 실제 쓰여진 순서는 디모데 전서, 그리고 디도서, 그리고 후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우리 교우님들 읽으실 때에도 이 순서대로 읽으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울 세 서신서의 특징이 좀씩 다른데, 그래서 세 서신의 특징이 조금씩 있어요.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좀 강하게 명령하면서 악한 힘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를 알려주고 있고, 디도서는 좀 거짓말, 원수, 속이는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강력하게 대처하고 어떻게 우리가 싸움하고 투쟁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분위기. 디모데후서는 좀 달라요. 좀 개인적인 이야기, 다가오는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디모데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좀 나누는 그러한 성격의 서신서가 된다라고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서신서 세 개 모두 바울의 가장 마지막 때, 가장 성숙했을 때, 그때 기록한 서신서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기록했었던 뭐 갈라디아서나 데살로니가 전후서나 이런 서신서와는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것도 유의하시면서 좀 읽어보시면은 훨씬 더 재미가 있을 거다라는 그러한 시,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디모데 전서인데, 디모데 전서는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였었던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진리가 무엇인지, 교회의 기본적인 질서와 신앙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교회 지도자들의 자격과 역할과 그 신앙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바울이 기록해 놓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에 대한 기본적인 질서나 교회를 섬기는 지도자들의 남녀 집사의 직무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베소는 어떤 도시예요? 아데미 여신과 그 여신에 대한 거대 신전이 있는 그런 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베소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음란하고 아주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기 때문에 그것들을 염두에 두고서 쓴 서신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문제가 몇 가지 정리할 수 있는데 율법주의가 너무 심했고 유대인들과 이방인의 갈등이 너무 심했고 또 믿음에 관하여서 좀 내가 내려놓겠다, 믿음에 관하여서 완전히 다 깨지고 완전히 다 무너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 믿음에 관해서 완전히 문제가 많았던 사람들, 의심하, 믿음에 관해서 완전히 문제가 많았던 사람들, 의심하고 여러 가지 철학과 혼합주의 때문에 믿음을 아예 완전히 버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금욕주의만 강조했었던 이단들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또 거짓말로 가르쳤었던 교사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좀 밀도가 아주 굉장히 높은 그러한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디모데전서 에베소 교회는 성적인 부도덕함이 정말 심했어요. 여러분, 로마의 신들 자체가 음란해요. 음란한 행위들을 막 이렇게 서로 행하는 게 로마 신들의 특징이고, 신전의 창녀들, 뭐 만 명, 이만 명이 넘는 신전의 창녀들이 그득그득했고 합법적으로 매춘이 가능했기 때문에 매춘으로 벌어들인 수익에 세금을 낼 수 있도록, 이게 합법이다 보니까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해주고, 로마 안에서 전체 인구의 십분의 일이 이미 매춘부일 정도로 아주 뭐 너무 심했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나이 든 남자와 어린 남자의 동성애가 아주 활발했고, 이게 인재를 양성한다는 그런 인식이 있을 정도. 동성애자, 이성애자의 구분이 없고요. 성을 신의 선물로 받기 때문에 성적 타락을 아주 미화시키고 아주 권장하는 그런 도시가 어디? 에베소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디모데전서에 그 여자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남녀 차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시대적인 배경이 그래요. 여러분, 헬라 사회나 히브리 사회에서는 여자에겐 발언권이 없어요. 여자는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러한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바울이 좀 이야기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이런 문화와 정서가 있는데 굳이 여자가 급하게 리더의 자리에 올라봤자 영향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자들에게 잠잠하고 조용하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바울이 무슨 뭐 남성 우월주의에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것들을 꼭 아시면 좋겠고, 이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한번 깊게 한번 다루는 시간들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디모데후서인데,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가장 마지막 서신, 가장 마지막 서신이 디모데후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모데후서를 기록했을 때 로마 감옥에서 두 번째 감옥 생활을 했을 때인데, 이때는 뭐 가택연금이나 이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고 이런 이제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죽기만을 거의 기다리고 있었던, 하지만 목회에 대한 열정과 이 영혼에 대한 열정은 변하지 않았던, 활활 불타오르고 있었던, 그게 바로 이 디모데후서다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디모데후서는 개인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디모데의 믿음에 대한 칭찬도 하고, 자기를 배신하고 도망갔었던 데마도 나오고, 끝까지 함께 있었던 누가도 있었고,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언급, 자신이 어떻게 전도여행했었는지에 대한 경험담, 순교자로서 자기가 고백했었던 그 고백문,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고 있거든요. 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감옥이요, 디모데후서를 쓸 때의 감옥은 가택연금이 아니거든요. 정말 습기 차고 사슬에 묶여있는 감, 감옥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그런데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영혼에 대한 열정이 정말 끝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그걸 계속해서 언급을 하게 돼요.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후서의 특징이 뭐냐면은 영적 아버지와 목회의 선배로서의 강건한 모습을 잃어버리질 않아요. 이러한 멘토가 있다면 진짜 너무 좋겠죠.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멘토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 인생에도 멘토가 있는데 진짜 그 멘토에게 가끔씩 전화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물어보거든요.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모르는 걸 다 가르쳐줘요. 그게 진짜 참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예, 영상 마치면은 전화나 한 통 해볼까. 음. 그래서 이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이 한 가지 강조하는 게 이 가죽 종이에 쓴 책을 갖고 오라고 말을 해요. 성경을 의미하는 거라고 저희 많은 학자들이 추정을 하는데, 성경에 대한 중요성, 리더는 성경을 정말 잘 알아야 되고 리더는 성경으로 무장되어야 한다는 것들을 그 디모데후서에서 마지막 편지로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제 멘토도 항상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전화만 했다 하면은 성경을 물어보고 성경을 얼마나 많이 공부했는지를 가장 먼저 체크할 정도로 좀 너무하셔. 아무튼 뭐, 예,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꼭 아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렇게 꼭 여러분 그래서 잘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디도서입니다. 마지막 디도서인데, 디도서는 사도 바울이 그레데, 지금의 크레타섬, 그리스에 있는 이 목회하는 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쓴 서신이 디도서이다. 디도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아주 호되게 질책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는 것들을 저희가 봤는데, 이 디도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아주 호되게 질책하는 이 편지를 전달한 제자가 디도예요. 근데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은 진짜 힘든 교회거든요. 고린도 교회는 뭐 너무나도 힘든 교회인데 그 분쟁을 일으켰었던 그 교회에 디도가 편지를 전달하는 사람으로 있었다. 그러니까 되게 강한, 담대한 사람이 아니면 힘들어요. 그도 그럴 것이 디도라는, 아, 디, 그도 그럴 것이 그레, 그레데 섬, 이 크레타 섬은요, 이 디도서에 보면은 나오는데 뭐 거짓말쟁이, 게으름뱅이, 뭐 할례파 유대인들, 뭐 헛된 말하고 속이는 자, 악한 짐승과도 같은 사람, 막 이런 이런 게 이 크레타 섬이다. 실제로 가보시면은 그 제주도의 한 열 배 되는 섬인데 그리스의 열세 번째 도시로 진짜 아주 경치 진짜 끝내주고, 그런데 그 사람들의 특징 자체가 불순종하고 헛된 말하고 속이는 자, 되게 이제 강한 사람, 강한 사람이 많았던 거죠. 그 목회를 감당할 사람은 또 디도밖에 없다. 이래서 이제 바울이 디도를 보내요. 디모데는 상대, 상대적으로 좀 연약한 사람이었거든요. 예, 저같이 제가 되게 소심하거든요. 우리 교우님들 댓글 하나하나에 제가 아주, 아무튼 저기 그래서 가장 은사 배치를 정말 잘해. 그래서 바울이 또 이런 면을 보면은 은사 배치와 역할 분배를 진짜 잘했던 사람 같아요. 리더라면 이런 사람이 이제 역할 배치와 은사를 배치를 잘하는 사람이 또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들도 저희가 엿볼 수 있게 되는 거고, 디도는 그레데 섬에, 디모데는 또 에베소 교회 이렇게 보내는 바울의 모습도 염, 그 바울의 바울의 모습도 엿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자, 네. 네, 아, 제가 띄우질 않았었네요. 그래서 디도는 이러한 사람이었다. 해결사 같은 제자였다. 라는 것들을 아시면 좋겠고, 그레데 섬도 이런 악한 짐승과 게으름뱅이와 속이는 자에 비유한 그런 섬이었다라는 것도 아시면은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어, 월요일인데 잘 읽으시면서, 자, 그러면은 월요일 잘 한번 읽어보시면서 또 한 주 잘 시작하시고, 이번 주면은 신약 통독이 끝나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힘내시면서 신약 통독 우리 끝까지 함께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우리 교우님들 그 우리 교우님들 성경책 잘 읽고 계시죠? 예, 제가 진짜 이거 하는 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막 어려워, 피곤하고 막 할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잘 한번 해봐야죠. 그쵸, 그쵸. 그래서 잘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 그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어? 뭐야? 이렇게 녹화됐어?